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기본, 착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배우 엄기준 씨와 함께 양양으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저기 보이네요. 엄기준 씨.
너 오늘 약간 좀 방송 촬영하러 가는 거 아니야? 나를 대동해가지고?
일상을 이렇게 찍어줘야 돼. 퇴근하자마자 목적지에 죽도 해변을 입력합니다. 막히지 않으면 2시간 30분 컷인데 금요일 저녁엔 넉넉 잡아 한 3시간 이상은 잡아야겠죠? 톨비만 왕복 22,000원에 400km 이상 주행이다 보니 교통비로 6만원 정도는 깨진다고 봐야 합니다. 혼자 가는 거라면 왕복 35,000원짜리 요 셔틀버스를 이용하는 게 개이득이죠. 올해 출발 노선은 총 4개인데요. 비수기엔 이 중에 1호차만 운행한다는 거. 드디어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이 캘리포니아 느낌. 남의 돈으로 터뜨리는 폭죽도 공짜로 좀 구경하고요. 제가 상상했던 양양의 불금.
반짝이던 추억이 떠올라 초라한 내 모습이 멀어져.
아, 낭만적이야. 그래, 아, 이거지. 좋다. 좋아. 아재들끼리 시시껄렁한 얘기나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금요일 밤엔 바베큐 파티가 없다네요. 웬만하면 토요일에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산미구엘이나 마시는 거지 뭐.
입만 닦고 자야 되겠다. 아.
첫날은 이렇게 치카치카로 마무리하고요.
이거는 누구 거야 이거?
세수 같은 건 안 합니다. 어차피 내일 바닷물에 들어갈 건데 뭐.
아침바다를 구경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못생겼다. 아, 극혐. 아니, 눈은 왜 이렇게 부은 거야? 저희 숙소 위치가 좀 좋은 편이었어요. 바로 옆이 편의점이고 코앞에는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좀 시끄럽기도 했지만 1박에 2만 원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사장님이 워낙 친절해서 결국 선택을 했죠.
힘들다. 여기가 제가 어젯밤에 묵은 숙소이자 서핑샵 망고 서프이고요.
양양의 아침은 좀 평화로운 느낌?
와, 이 시간에도 이 이른 아침에 서핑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행할 때마다 늘 함께하는 나의 소중한 다이소 쓰레빠. 서핑하기 전에 든든하게 배를 채우러 갔습니다. 인구에 있는 황소식당이고요. 8,000원짜리 소머리 국밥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네요. 이른 아침에 뜨끈한 단품 식사가 땡긴다면 가성비 좋은 소머리 국밥 추천합니다. 아이, 맛있죠. 양양의 초보 서핑 강습은 보통 영상 시청으로 시작을 해요. 친구들이 영상을 안 보고 딴짓을 하네요. 보통 양양 지역 서핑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으면 일종의 서핑 포털이라고 할 수 있는 서프앤조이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여기에 접속하면 각 업체 정보를 비교하고 직접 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업체가 가격을 다 맞춰놔서 강습료는 거의 8만원, 같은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 숙소가 신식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씩 약간 차이가 있는 정도? 저는 예전에 제주도에서 서핑 강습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강습 없이 35,000원에 보드만 빌렸습니다. 친구들 기다리는 동안 썬베드에 앉아서 사람 구경을 좀 했는데요. 오늘도 역시 캘리포니아 느낌. 근데 나 왜 이래? 미어캣이야? 실내 강습이 다 끝나서 바다로 나갔는데요. 이제 파도를 한번 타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패들링을 하다가 take off! Up! 장난 아니죠? 후! 제가 이렇게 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완전 초짜기 때문에 10번 중에 9번은 물에 처박힙니다. 그냥 짠물 먹으러 가는 거예요. 보통 보드 반납 시간이 오후 6시까지라 꽉 채워서 타려고 했는데 두세 시간만 타도 체력이 바닥납니다. 간이 테이블 펴고 망고스틴이나 먹으면서 기분 내는 거죠 뭐. 역시 캘리포니아 느낌. 오후 5시 이렇게 양양에서의 1박 2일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양양 안녕, 또 올게.